오늘부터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에스겔서입니다. 오늘은 1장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서 하신 말씀들이 기록된 책입니다. 예레미야 활동 시기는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 활동하게 되어지는데, 이 에스겔서의 내용은 전반부는 이스라엘 백성들, 즉 예루살렘 거민들에 대한 죄, 그들의 죄악상에 대한 심판을 경고하고 있고 강력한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들로 그 전반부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후반부는 반대로 위로해 주시는 또 구원의 말씀으로서 앞으로 유다가 승리할 것, 회복하게 되어질 것, 장차 나타날 메시아를 통하여서 성취되어질 그의 나라에 관한 말씀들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에스겔서의 특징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종의 권위를 가지고 무섭게 심판을 예언했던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과는 다릅니다. 또 슬픔과 비애, 탄식의 내용을 가지고 권고했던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과도 좀 다릅니다. 이 에스겔서는 유다의 죄를 강력한 의지로 무섭게 질타하고 심판을 촉구하고 있지만 다시 위로해 주시는, 부드럽게 감싸주시는 메시지를 통하여서 유다가 회복되어질 것, 치유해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이 특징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가 이 에스겔서를 통하여서 말씀을 받기 전에 우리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회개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회개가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 욥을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욥은 고난 중에도 나는 동방의 의인이고 동방의 완전한 자라서 죄 때문에 고통받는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극심한 고통이 와도 자기가 죄 때문에 고통받지 않는다는 그 의지를 꺾지 않습니다. 전혀 돌이키거나 회개하지 않습니다. 고통이 오면 올수록 그는 그 자신의 의를 강화할 뿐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실수해서 내가 고통당한다고, 내가 받고 있는 이 고난은 죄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극단적으로 나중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적신으로 나왔다. 내가 태어날 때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 핏덩어리로 나왔는데 적신으로 돌아가면, 즉 핏덩어리로 돌아가면 그만이지, 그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내가 죽어버리면 그만이라는 것입니다. 쪽팔리게 죽으면 죽었지 나는 내가 죄 때문에 고통받는다고, 내가 죄로 인하여서 어려움 당한다고 자신의 죄됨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성을 발견하지 못하고 자신의 의를 강하면 강할수록 그 고통이 극심하게 되어졌고 가중되어졌던 것입니다. 이 사라지지 않는 이 고통 가운데서 욥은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님을 만났다. 내가 눈으로 주님을 보았다. 내가 거룩하신 주님 앞에서 주님을 만나보니까 나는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너무나도 부족한, 너무나도 초라한 존재라는 사실. 내가 주님 앞에 주장했던 그 의가 얼마나 하찮은 것인지를 깨닫게 되어졌다. 스스로 자신의 의를 거두고 자신의 죄됨을, 자신의 의가 부족한 그 결핍된 모습을 발견하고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 죄 가운데서, 티끌 가운데서 회개합니다. 그렇게 회개하기 시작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욥은 주님 앞에서 거룩하신 주님을 만나서 자신의 부족함을 발견하고 죄됨을 인정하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나서 그의 삶이 회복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욥의 결론은 이렇게 끝이 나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유다 거민들이 그발강가에서 모여서 왜 우리가 이토록 어려움을 겪게 되어졌는지, 왜 우리가 남의 나라에 잡혀와서 이 같은 학정에 시달리게 되어졌는지, 왜 우리가 이 아름다운 성전을 잃어버렸는지, 왜 우리가 거룩한 예루살렘을 잃어버렸는지 돌아보자. 수많은 선지자들이 우리에게 촉구하셨던 그 하나님 음성을 우리는 외면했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너무나도 세속 가운데서, 너무나도 죄 가운데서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를 먹고 마신 그 결과 우리가 이렇게 남의 나라에 와서 어려움을 겪게 되어졌구나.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이 회개할 때, 회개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왕들을 바꾸어서 역사를 다시 서게 하신 것입니다. 그들을 아름다운 조국으로 돌아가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회개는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열어주는 열쇠인 것입니다. 오늘 이 에스겔서를 통하여서 이 에스겔 1장을 열어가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은 역사의 주관은 왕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사실, 역사를 써가는 것이 왕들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주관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거대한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리시는 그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가 바벨론 위협을 피하기 위해서 그들은 결사항쟁을 벌였습니다. 강대국을 의지했습니다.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힘이 되지 못한 것입니다. 그들의 힘은 계란으로 바위치는 격이 되어졌고, 그토록 의지했던 애굽은, 앗수르는 패망의 길로 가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쳐들어와서 어렵게 하고 있는 영원할 것 같은 이 바벨론도 결국 무너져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는 페르시아 왕이 써가는 것 같지만 그 왕들을 움직이시는 분, 결국 역사를 써가시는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포로된 바벨론 한가운데서 하늘이 무너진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중단하지 않으시고 변함없이 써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시작하면서부터 알려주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애굽, 앗수르, 바벨론 이 파사의 왕들이 역사를 움직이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강대국 확장 아래서 종살이하고 있는 이 유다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서져가고 있다는 사실, 영원한 메시아의 왕국이 이 포로된 유다를 통하여서 실현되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면 여전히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고 우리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고 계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를 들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눈을 들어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실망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일어나서 눈을 들어서 구원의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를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이 본 환상으로 시작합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 그가 체험한 하나님은 권능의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전히 에스겔은 포로 가운데 있지만 전능의 손, 권능의 손, 하나님 손 안에 잡혀있고 포로된 유다 거민들 또한 이 전능의 손, 권능의 손, 하나님의 손 안에 유다 거민들이 들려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갈대아인들의 침략은, 이 바벨론의 침략은 유다 백성들을 말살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유다를 성별하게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근거, 사랑의 발로, 사랑에 기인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아래서 잠시 이 유다가 이 바벨론 손 아래 놓이게 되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어떤 세력, 그 어떤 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중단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강조하는 것은 에스겔이 본 환상은 네 생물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가 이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네 생물이 무엇을 상징하는 것을 붙잡다 보게 되어지면 이 네 생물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네 생물이 무엇을 상징하는 것보다는 네 생물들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놓여 있고 그 네 생물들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 역사의 왕들이 임의대로 주관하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 왕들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럽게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의 권세, 이 네 생물들이 주관하는 이 하늘의 권세도 이 땅에서 써가는 역사하는 그 왕들의 역사도 누가 주관하느냐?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영광과 존귀 가운데 보좌 가운데 앉아 계시고 출애굽 전부터 출애굽 이후에 우리를 생각하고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를 심판자로서 역사의 주관자로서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늘의 역사, 이 땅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번쩍이는 영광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의 위엄을 보았도다. 그 위엄은 불과 같고 너무나도 크고 두려운 것이어서 너무나도 떨리는 것이어서 그 위엄 앞에 나는 엎드려질 수밖에 없었노라고. 그분은 이 세상의 심판주이고 그분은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시고 그분은 이 땅을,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관자라는 사실, 그 역사의 주관자, 그 심판자의 심판은 우리를 멸해버리는 심판이 아니라 그분의 심판은 비온 뒤에 빛나는 무지개와 같아서 사랑과 자비가 충만하기 때문에 우리 모든 거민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서 그분에게로 돌아가기만 하면, 그분 앞에 나와서 진정 회개하기만 하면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준다는 사실. 하나님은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에게, 진정으로 회개하는 자에게 노아에게 허락하신 약속, 심판하지 않고 구원하신다는 그 구원의 약속이 보장되어져 있기 때문에 악한 길에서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 이 회개의 길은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열어가는 새로운 역사를 여는 키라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일부 극단적인 사람들은 지금 정부가 코로나를 핑계해서 교회를 핍박한다고 탄압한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탄압하는, 이 교회를 핍박하는 정부를 바꾸자고 행동하라고 촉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여기에 오늘 겪고 있는, 경험하는 이 시대에 이 상황 속에서 분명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우리가 겪는 이 고난 가운데 담겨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정부를 통하여서 교회를 탄압하는 것은 분명 하나님의 심판일 수 있는 것입니다. 탄압이 올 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우리 죄됨을 발견하고 철저하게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 이 세상의 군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교회와 성도를 정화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각 여러분, 알곡과 가라지를 분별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이 아침에 철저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주를 의지하고 주 보좌를 향하여 나아가는 서울교회 가족들을 기억하사 은혜를 주옵소서. 그간 우리의 이기심과 탐욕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드리지 못한 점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눈을 들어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오니 우리의 눌린 것과 두려움에서 일어설 수 있는 새 힘과 능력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창호라는 염병으로부터 온 성도들을 지켜주옵시고 한 사람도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가정도 생업에 문제되지 않도록 주께서 친히 도우시고 악한 바이러스가 범접하지 못하도록 각 가정 각 심령마다 각 사업체마다 성령의 울타리, 생명의 울타리로 진쳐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서 속히 이 염병을 잠재우사 우리로 하여금 자유롭게 하게 하시고 교회가 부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지켜 주옵시고 안전 운행할 수 있도록 친히 주께서 핸들을 잡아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가 좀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게 하시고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도 병상에서 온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원로 목사님을 기억하사 도와주시옵시고 빠른 쾌유를 주셔서 우리 함께 이 즐거운 이 기쁜 예배에 임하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